예, 여기는 바라산 맑은 숲공원 입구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7도, 8도 뭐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저기 위에 백운산을 거쳐서 광교산을 갔다가 지금 다시 갔던 길로 돌아오는 코스로 산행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 많이 추운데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11시 정도에 출발을 하였는데요. 지금 올라가는 길에 얼음이 이렇게 계곡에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네, 춥기는 엄청 추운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11시 정도 됐습니다. 예, 저기 계곡에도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숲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저기 아래 계단으로 된 길을 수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이런 표식이 있네요. 예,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서 보면 왼쪽이죠. 저기 바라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여기서 고분재 쪽으로 조금 전에 본 곳에서 한 불과 10m 정도입니다. 거기에 보면 고분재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 저기가 계단에서 조금 전에 올라왔던 곳이고요. 이렇게 해서 요 위로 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고분재 쪽으로 가서 백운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고분재 입구에서 한 200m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바닥에는 눈이 어젯밤에 눈이 조금 왔나 봅니다. 눈이 조금씩 이렇게 비치네요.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고, 예, 저 위에가 고분재 같습니다. 다 왔습니다. 고분재는 거의 다 왔습니다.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제 입김입니다. 네, 저기 아래를 통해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고분재 정상입니다. 예. 이쪽은 바라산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이정표가 보면 좌측은 바라산, 우측은 백운산인데 백운산까지 1.5km 남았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11시 30분이 조금 넘었습니다. 날씨도 춥고 그런데 땀이 납니다. 잠시 쉬었다가 백운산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위쪽으로 올라가야 할 길입니다. 예, 고분재에서 올라온 길입니다. 아직 여기는 눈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아이젠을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저기가 백운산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아마 저기 위에 보이는 저 산이 백운산이 아닌가 싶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제 능선을 탔습니다. 예, 백운산을 가기 위해 마지막 계단입니다. 저 위가 백운산 같은데 요 마지막 계단이 있네요. 와, 조금만 있다가 힘을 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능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멀리 백운호수도 보이네요. 올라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업. 예, 백운산 정상이 1000m 남았다고 하네요. 가야 할 길입니다. 예, 지나온 길입니다. 예, 저희 눈이 있어서 아이젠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젠입니다. 예, 지금 저 위가 정상 같은데요. 백운산 정상 같습니다. 그래도 아이젠 하고 나니까 훨씬 미끄럼이 적고 일단 마음이 놓입니다.
눈이 아이젠이 없더라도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역시 겨울 산행에는 아이젠이 꼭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미끄러질 염려가 없으니까 힘이 훨씬 덜 듭니다. 저희가 백운산 정상길을 바랍니다. 저도 처음 오는 길이라. 저기 또 계단이 있습니다. 정상에 다 온 것 같은데, 백운산이 장난이 아닙니다. 꼭대기 부근에는 이렇게 주변에 다 눈이 그대로 아직 안 녹고 있네요. 고업. 예. 저기가 백운산 정상 같습니다. 아래에는 눈이 이렇게 있고, 이제는 저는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니는데, 이제이 없었으면 좀 힘들 뻔했습니다. 그래도 안 미끄러지니까 힘이 덜 들고 잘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아직 정상 부근에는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이제 진짜 다 왔기를 바랍니다. 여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다 왔습니다. 567m네요.
지금 광교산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다 눈이라 아이젠 없이는 뭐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꼭대기에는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여기가 어디 뭐 통신대 같습니다. 이 오른쪽은 통신대 같고, 길을 따라 조금씩 저 광교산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뭐 다리 비슷한 게 있네요. 약간 출렁거림이 있습니다. 예, 광교산이 150m 남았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조금 전에 노루목 대피소를 지나서 광교산 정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멀리 관악산이 보입니다. 예, 저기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예, 저쪽은 관악산입니다. 예, 방금 컵라면을 다 먹었습니다. 아, 정말 맛있네요. 여기는 지금 광교산에서 백운산으로 가는 중간 지점입니다. 중간 지점에서 제가 지금 늦은 점심을 먹고 다시 백운산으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주변에 나무가 있어서 좋긴 좋은데 저 멀리 도시 경관이 안 보이네요. 잘 안 보이네요. 저 뒤쪽은 수원 같습니다. 예, 늦은 점심을 먹고 지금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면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그만 눈이 이렇게 지금 날리기 시작하네요. 날씨도 굉장히 따뜻한 국물을 좀 먹었는데도 지금 날씨 굉장히 춥습니다. 손도 시렵네요. 이제 다시 빨리 장갑을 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쪽으로 쭉 가서 백운산 쪽으로 가면 금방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2시 정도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예, 다시 백운산에 왔습니다. 예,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백운산 정상에 왔는데요. 눈이 날리고 있고요. 아, 미세먼지가 연기, 미세먼지 때문에 멀리까지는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모락산 같습니다. 모락산. 모락산 너머가 안양입니다. 이쪽은 의왕 같기도 하고.
정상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는 이렇게 지금 눈이 와서 이렇게 얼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내려갈 때는 필히 이제는 꼭 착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참 아이젠이 있으니까 다리가 굉장히 딱딱 잡아줘서 무릎에 무리가 덜 가네요. 예, 저기 나무 뒤로 백운호수가 보입니다. 이게 오늘 백운산 정상에서는 백운호수가 안 보였는데 왼쪽이 모락산이고 저기 백운호수가 보이네요. 예, 여기가 조금 더 잘 보입니다. 백운호수가 저 뒤 나무 뒤쪽으로 해서 백운호수가 보입니다. 예, 저기 고목 뒤로 백운호수가 보입니다. 백운호수. 예, 여기 버섯이 보이네요. 이건 시루버섯 종류 같습니다. 이게 너무 조금 이제 그 왕성 좋은 시기가 지났고, 뭐 이게 시루버섯 비슷한 것 같은데, 예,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예쁘네요. 예, 아직까지는. 예, 방금 아이젠을 풀었습니다. 눈이 없는 구간도 좀 아이젠을 좀 싣고 내려왔는데, 내려올 때는 뭐 그래도 안 미끄러진다고 도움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폴대를 두 개를 들고 계속 다녔는데요. 역시 폴대 두 개로 드니까 내려올 때 올라갈 때 무릎에 좀 무리가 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좀 장거리 산행을 할 때는 폴대 두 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저는 뭐 보통 때는 폴대 한 개를 들고 다닙니다. 근데 오늘 좀 멀리 가는 길이라서 두 개를 들고 했는데 역시 두 개가 좋긴 좋습니다. 아이젠도 정말 오래간만에 아이젠을 썼네요. 예. 예, 하산길에 이렇게 지금 나무 같습니다. 무슨 나무 같은데 파랗게 또 하나 있네요. 저 뒤쪽에 결국에도 얼음이 얼어 있고, 지금 영하 그래도 한 3, 4도는 될 텐데 이거 무슨 나물인지 이렇게 파랗게 나와 있어서 일단 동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예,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11시에 저 한 입구에서 출발해서 정상인 백운산을 갔다가 다시 광교산을 갔다가 갔던 길로 되돌아오는 코스였습니다. 오늘 코스에서 조금 생각해 볼 점은, 힘들었던 구간은 일단 예상은 노분재까지 올라가는 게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역시나 노분재까지는 몸이 웜업이 안 된 상황이라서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정말 힘든 구간은 백운산 정상 바로 가기 전에 제가 아이젠을 착용하고 올라갈 때 그때부터 정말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약간 경사가 급했고 또 근육을 거기까지 올라간다고 근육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코스였습니다. 거기가 좀 난 코스였습니다. 그리고 꼭대기에서 저기 백운산에서 한 12시 반 정도에 백운산 정상까지 제가 갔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백운산에서 광교산까지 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거기 능선이라서 그렇게 힘든 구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단지 지금이 겨울이다 보니까 거기 눈이 조금 있어서 미끄러운 구간이 있어서 아이젠을 신고 제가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광교산에서 출발할 때 백운산으로 다시 돌아올 때가 1시 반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백운산으로 오는 와중에 중간에 이제 라면을 먹었죠. 그리고 이제 1시, 2시 반 정도에 다시 백운산 정상에서 커피 한 잔을 먹고 2시 40분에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왔고요. 지금은 뭐 거의 지금 한 3시 반? 뭐 이 정도 됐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래도 좀 기분이 좋았던 가장 행복했을 때를 꼽아보면 광교산을 갔다가 백운산을 오는 와중에 중간에서 컵라면을 먹을 때였던 것 같고요. 일단 사람은 배가 불러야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한 순간에 그 순간에 또 눈이 조금 내리기 시작해 가지고 약간 사람을 낭만적이게 만들었던 타임, 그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신의 한 수는 아이젠이었습니다. 제가 한 2주 전부터 그냥 배낭백에 아이젠을 넣고 다녔는데 오늘 요긴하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겨울산의 그 필수품은 핫팩입니다. 제가 오늘 핫팩을 하나 준비하긴 했는데 핫팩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올라갈 때 땀이 나서 뭐 전혀 사용할 필요가 없었고 뭐 지금 뜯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늘 좀 정상에서는 추웠거든요. 그냥 핫팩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오늘도 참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저기 바라산 휴양림 입구에서 저기 백운산, 그 다음에 광교산 갔다가 오는 그 왕복하는 산행 코스인데요. 여기는 처음 등반하시는 분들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조금 등산을 하셨던 분들도 백운산 정도만 갔다 와도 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도 사실은 백운산에서 광교산을 갔다 오나 마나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갔다 왔는데 잘 갔다 온 것 같고요. 이제 등산을 많이 안 하신 분들은 여기 저기 바라산이라고 있어요. 바라산을 돌고 오는 것은 뭐 백운산에 비하면 반 정도? 그만큼 이제 바라산에 비하면 백운산이 더 높고 이제 힘들다는 그 얘기고요. 바라산은 거의 뭐 산책 정도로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등산하시는 분들은 바라산을 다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계속 콧물이 흐르는데 지금 아마 바깥의 온도가 지금 영하일 겁니다. 영하일 거고, 저기 저 뒤에 여기 무슨 와폭포인가? 뭐 얼음이 얼어 있어 가지고 좀 물소리가 굉장히 좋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여기 지금 한 10분만 내려가면 제가 차 있는 곳입니다. 오늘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새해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